네, 시청자 여러분, 잔인한 달 사월을 보내고 오월에 접어들자마자 황금 연휴가 이어져서 뭐 길 가다가 금반지를 주운 기분으로 잘 보내고 돌아왔는데, 자, 우리 정치권은 이런 연휴 기간에 가장 긴박하게 흘러갔습니다. 민주당의 대통령 선거 후보로 확정된 이재명 후보는 선거법 관련 대법원 판결에서 유죄 취지의 파기 환송심을 받아 후보 자격 시비에 휘말렸고, 김문수 후보로 대선 후보를 확정한 국민의힘은 단일화 문제로 어수선합니다. 어수선한 정도가 아니라 야단 법석, 서로 다투고 아주 시끄러운 판이 벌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울산의 정치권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길을 모색하고 있는지, 이번 대선판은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오늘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와 함께 이슈타파에서 풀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대선판이 급각, 급박하고 어지럽게 전개가 되고 있어서 황금 연휴가 뉴스 챙기느라고 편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이제 방송을 시작하면서도 이 시간 이후에 뭐가 또 어떻게 달라질지 짐작을 못하겠습니다.
선거판이라는 게 원래 판이 벌어지면 항상 이 밑에는 막 요란합니다.
네. 예.
요란한데 또 가만히 지켜보면 그 흐름이 결국은 당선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음. 단순해요?
그러니까 뭐 또 단순하다면 또 단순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상황을 가만히 보면은 이재명 후보의 파기환송 판결, 그로부터 이제 이 급하게 진행이 됐는데, 이 그때부터 우리 정치판이 요동을 쳤습니다.
예. 음.
요동을 쳤는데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유죄 취지 파기환송으로 결론이 났거든요.
예.
근데 그 이후의 절차가 굉장히 또 이례적이랄 정도로 빨리 진행됐는데 또 이번 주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고법에서 아, 대통령 선거 날까지는 파기, 고법의 파기환송심은 안 하겠다.
네. 예.
그래서 유월 십팔일로 늦췄거든요.
선거 이후로.
당, 예, 당초에는 선거 전인 오월 십오일 오후 두 시로 정했다가 또 한 달 뒤로 늦췄습니다.
음. 예.
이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 현실 정치의 여러 가지 흐름이나 이런 상황에서 법원이 자꾸만 정치에 개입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법원 스스로도 여기에 대해서 좀 비켜가고 싶다 이렇게도 보이긴 하는데, 이런 결정에 대해서도 또 여러 가지 또 이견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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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원이 왜 한번 했다가 또 늦추느냐, 그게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아니나 이런 이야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요.
실제로 이제 최근에 여론조사 이런 걸 해서 보면은 이 대통령 선거 일정과 관계없이 재판은 그대로 가야 한다는 그런 의견들도 상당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로 꼬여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재판의 지연, 이런 부분이 결국은 이까지 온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일 심 판결, 이 심 판결에 이어서 상고심 판결이 났단 말입니다.
예.
상고심 판결까지 오는 과정이 사실은 앵커님도 잘 알다시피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사건은 참 곡절이 많지 않았습니까?
예.
이 곡절이 많은 상황을 국민들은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또 일 심 판결이 이 년 넘게 걸렸다는 것도 잘 기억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떼놓고 뒤에 지금 대법원의 상고심만 빨랐다 이 이야기하기 좀 무리가 있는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해석이 아니면 파문이 많이 빚어지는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복잡할 수 있는, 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에, 민주당이 이제 간절히 원했, 원했던 게, 어, 선거 후에, 어, 재판을 받도록 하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간절히 원했던 대로 지금 된 거 아닙니까? 이러니까 법원이 자꾸 의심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는데 또 이제 간절히 원했으면, 원했으면 재판 후에 재판을 받는다고 하면 되는데 그것도 재판 후에는 재판을 중단시키는 법을 또 지금 내놨거든요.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민주당의 의도도 사실은 조금, 음, 조금 거시기하게 좀 보입니다.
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서로 좀 투명하지 못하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법원 같은 경우에 대법원도 이 재판부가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의 어떤 고민을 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예.
결국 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법원은 왜 이런 판결을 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대목입니다.
음. 어쨌든 이제 이런 이유 때문인지 대법원 재판부가 바로 이재명 후보에게 소환장을 보냈고요. 제, 에, 집행관에게 촉탁서도 보내고 그랬습니다. 이런 서류를 우편으로도 발송하고 인편으로도 송달하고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이제 비, 비서가 받아도 받은 걸로 인정이 되니까 못 받았다는 얘기는 안 통하는 거고 소환에 응할지
지금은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런 과정들이 이제 다 고법에서, 고법에서 일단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 하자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무의미하게 됐긴 됐는데 그 이후에 대통령 선거가 끝난 이후에의 문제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다 넘어가요. 예. 무의미하게 된 거죠. 예. 음흠, 음. 그럴 거예요.
두 가지 경우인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됐을 경우 음.
예.
이 재판을 계속 진행할 것인가.
예.
헌법 팔십사 조를 따져봐야 된다는 부분이 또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법이 판결을 내릴 것인가, 아니면 대법원에서 무슨 유권 해석을 할 것인가, 아니면 헌법재판소로 갈 것인가, 이것도 좀 복잡하거든요.
예. 예. 예.
대통령 어, 예, 당선되지 않았을 경우, 음. 않았을 경우에는 문제는 좀 단순해집니다.
그렇죠.
그때는 이제 재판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이니까요.
하면 되니까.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건 선-, 대통령 선거가 끝나봐야 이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모든 사건에 있어서 재판을 사실은 좀 지연시켰다는 의혹이 있었거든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안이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예. 어, 법사위에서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만약에 됐을 때, 어, 수사하지 않는다는 걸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제 통과시키고 본회의까지 가, 가겠죠.
예. 예.
본회의도 아마 통과될 겁니다.
통과될 겁니다. 의원 수가 많은데 뭐.
통과됐을 때 이제 이주호 이제 권한 대행이 이것을 또 이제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고, 또, 예, 거부권을 행사하게 되면 또 이제 본회의에서 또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복잡한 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아, 거부권. 음. 그렇습니다. 이 마치 지금 프로 법률가들의 실력 각축전을 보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이제 십오 일이면 대선을 십구 일 정도 남겨놓은 시점이 드는데 이제 이거는 넘기기로 했으니까, 어, 선거 이전에 그렇다면 판결이 나올 가능성 없는 거죠.
예, 지금 이제 앞서까지는 판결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일단 고법에서 한 발 뺐거든요.
예, 예.
그리고 고법이 정치적 논란으로 좀 비켜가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이번 그 일 심 재판, 아니 그 항고심 재판에 대한 이제 고법의 또 그 재판, 이거는 연기가 됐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이제 법원 행정처장도 법사위에 나와서 대법원의 재상고까지 해서 모든 절차가 확정되는 유월 삼일 이전에는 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던데 결국 이제 그렇게 됐단 말이죠. 지금 우리 법률 고수들이 일반 국민들이 처음 들어보면 들어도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는 고단수의 극악, 극약 처방을 제시하는 바람에 앞으로 또 어떤 고수들이 어떤 변수를 내놓을지 참 어지럽습니다. 어쨌든. 네. 자, 그건 그렇고요. 이제 울산 정치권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 민주당이 완전히 대선 체제로 들어간 상황, 이건 변한 게 없고요. 국민의힘은 아직도 정리가 안 돼요. 안 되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아무래도 이제 집안 안의 정리, 또 집안 안의 정리 다음에 바깥 상황하고의 또 합가하는 상황, 이런 복잡한 상황들과 맞닥뜨려 있기 때문에 정리가 쉽지 않습니다.
예. 예. 네.
특히 음. 국민의힘은 세 번의 어떤 경선 과정을 거쳤거든요.
예.
거쳐서 한 사람의 후보를 만들었는데 그 한 사람의 후보를 두고 또 외부에 있는 쪽과 하나로 합쳐야 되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음.
당내에서 후보가 된 사람 입장에서는 후보가 되자마자 자리를 위협받으면 좋은 모양새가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진통이 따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 가지 복잡한데 울산만 놓고 보면은 울산 안에서도 어 지금 네 명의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있는데 야권의 두 분은 그러니까 김태선, 윤종오 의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야권 연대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 후보를 미는 쪽으로 아마 갑니다.
예. 예. 음. 예. <laughs> 말할 것 없고. 예. 예.
가고 이제 저, 저, 저 체제도 정리됐고 완전히 이제 실전에 투입될 상황만 남아 있는데 국민의힘은 좀 다르거든요.
예.
국민의힘은 경, 예, 경선 과정에서 일단 한 분, 서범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쪽에 섰었고, 김기현, 박성민 그 의원들은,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양, 두 분 다가 일종의 이제 후보 단일화 파였거든요.
많이 다르죠. 예. 예. 예.
후보 단일화 파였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를 일단 지지하는 쪽에 서면서 나중에 이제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연대를 모색하는 쪽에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김상욱 의원은 뭐 여기서 별로 언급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예.
복잡한데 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후보 확정 이후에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번 주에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하나로 합쳐지기까지의 과정은 어, 진통이 따릅니다.
네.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네.
과거에, 과거에 예창 후보, 이준석 후보, 이준석 당대표 시절에 갈라졌다가 뭐 지방으로 내려갔다가 도망갔다가 찾아가고 여러 가지 과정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것과 똑같이 지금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래서 쉽지는 않겠지만 결국 이 방송이 나가는 주말을 고비로 해서 결국 단일화 과정으로 가는 길에 있다.
음. 예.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일단 이제 한덕수 후보하고 무조건 단일화를 할 것처럼 말하던 김문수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크게 이길 경우에 딴소리를 낼 수도 있을 것이란 예상이 있기는 있었는데 이런 예상이 이렇게까지 확대될 줄은 참 몰랐습니다. 설왕설래 정도가 아니라 이건 뭐 부러지면 부러졌지 휘지는 않겠다는 마지노선이 없는 그런 형국이 됐습니다.
이제 조금 우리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당장 그 국민의힘 안에서는 김문수 후보의 태도를 두고 일단은 연식고초라는 이런 사자성어까지 이야기합니다.
음. 연시 고초.
연식고초.
연식고초?
예, 솔개 이야기인데요.
네, 네, 네.
솔개가 어려운 상황에서 마른 풀을 먹으면서 상대의 신임을 받거든요.
예.
솔개가 신임을 받으면서 고기라고는 안 먹고 마른 풀만 먹으면서 그렇게 어렵게 지내다가 신임을 얻고 나면 상대의 목줄을 바로 쪼아버리는 거죠.
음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이게 이제 이 의원들 사이에는 솔개가 마른 풀을 먹는 신용을 하는 것, 이거는 끙의 알을 먹기 위한 어떤 제스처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 제가 누구라고 밝히긴 좀 못하고요.
이 말 누가 했어요?
<laughs> 그런, 그런 이야기 있는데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예.
음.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이라는 그 거대 한때 여당이었지 않습니까?
네.
여당의 어떤 후보로 정해진 사람을 당선돼 후보로 올라오자마자 자리에서 내려가라고 하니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예. 예. 음.
당연히 안 좋아하는 건데 뭐든지 항상 중요한 게 절차 탁마고 절차가 중요하거든요.
예. 예, 네.
이게 뭔가 이게 사람은 모양이 중요하고 정치는 명분이 중요한데 내려갈 때도 내려갈 명분을 줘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매끄럽지 못했다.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런 어떤 진통의 과정의 하나로 보는 견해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순하게 연식고초라는 사자성어처럼 정말로 김문수 후보가 꿩의 알을 갖고 가려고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음. 예. 음. 연식고초 처음 들어보는 그 사자성어인데 누가 했어요 하고 제가 물은 것은 이런 말을 쓰니까 김문수 후보가 화가 나는 겁니다. 달래야 돼. 달래도 시원찮은데 말이죠. 어, 이 담긴 뜻이 뼈를 때리는 그 사자성어예요. 청양고추만큼이나 참 맵습니다. 맵습니다. 정확한 수치를 우리가 말할 수는 없지만 이재명 후보하고 김문수 한덕수 가상대결에서 한덕수 후보를 지지하는 수치가 좀 높게 나오던데, 아, 이러려면 깐죽된다는 막말까지 해가면서 치열한 전당대회를 치른 의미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문제를 두고 울산 의원들은 또 어떤 입장일까요?
지금 공식적으로 지금 제일 앞장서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은 김기현 의원입니다.
김기현 의원.
김기현 의원은 뭐 자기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든 아니면 행동을 통해서 김문수 대선 후보의 집까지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하고 함께 찾아가고 이런 굉장히 적극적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후보 단일화가 안 되면 공멸이다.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번 선거는 정말로 해볼 만한 선거가 되지 않는다는 입장에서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앞장서고 있습니다.
예. 음.
김 의원 같은 경우에는 김문수 후보가 대선 경선 과정에서 후보 단일화를 공식화했고 그걸로 인해서 표를 많이 받았고 또 울산에 많은 그 표를 가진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음.
당원들. 당원들도 김문수 후보에게 표를 던진 것인데 결국은 김문수 후보가 이렇게 지금 오락가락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보수 우파가 대통합, 대동단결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하고 결국 일 대일로 맞짱을 떠야 되는데 일 대일로 맞짱을 뜨기에 가장 적합한 후보가 누구인가를 단일화를 통해서 만들어야 된다.
예. 네. 예.
이거는 사실은 김문수 후보도 경선 과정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했기 때문에 명분상으로는 이제 단일 후보로 가는데 단일 후보로 가는 과정이 김문수 후보는 당의 후보인 자기가 주도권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 음.
한덕수 쪽에서는 당이 알아서 해라는 쪽이었고, 그건 문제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왜 문제인가 하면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자기에게 주도권을 주는 것이 아니고 당의 지도부가 이것을 단일화를 하는데 자꾸만 압박을 가하는 양상으로 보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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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그 부분에서 주도권을 가장 많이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울산 의원은 김기현 의원이다.
네. 예.
뭐 그 우리 박성민 의원은 같은 입장인데도 조금 한 발 물러 있는 것, 물러져 있는 것 같고요.
예.
서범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단일화가 이루어진다면 아주 굉장히 적극적으로 단일화된 후보를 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음. 예.
김상욱 의원은 별로 이제 의논, 의논을, 의, 뭐, 거론하고 싶진 않고요.
예.
조금 생각이 다른 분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지금 울산 정치판의 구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예. 이제 탄핵을 강하게 반대하던 같은 편이었는데 이 정치가 참 냉정합니다. 어, 우리 속담에 이제 때리는 서방님보다 말리는 시어머니가 밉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옆에서 이제 막 또 이렇게 어, 늘 나오니까 김문수 후보가 더 어, 생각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김문수 후보 쪽의 마음이 초심과 달라졌다는 걸 김기현 의원이 이미 알아차렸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이제 그 지금 우리 솔개 이야기를 꺼낸 이야기도 이유, 이유도 아마 그럴 겁니다.
예.
아마도 처음에, 처음에 김문수 후보가 가지고 있던 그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서 던졌던 발언은 음.
음. 음.
단일화가 화두였거든요. 단일화가 화두였는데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이 단일화의 이야기가 조금씩 변색되고 있다. 이게 이제 김기현, 박성민 두 사람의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할 수, 이 생각하고 있는 거는 결국은 그대로 놔뒀다가는 자칫하면 최악의 상황에는 이재명, 김문수, 한덕수, 뭐 또 이준석 이렇게 네 명의 후보가 투표용지에 인쇄되는 사태까지 생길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이건 막아야 되겠다.
예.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열심히 뛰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이런 상황이까지 오기까지의 여러 가지 재어보니까 딱 당선되고 나서 그 다음 날 순간부터 김문수 후보의 태도가 조금씩 변했거든요.
예, 느껴졌어요.
그런, 그런 것을 감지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예. 음. 네.
그리고 이제 이 김기현 의원, 박성민 의원 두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킨 주역이었고 단일화 과정을 만들려고 무척 노력했던 한번 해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감도 빠르고 이걸 좀 빨리빨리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아마 보다 적극적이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예. 네. 예. 제가 지금 김문수 후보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좀 어, 외로워 보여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정치에서 네 차례 단일화를 시도했는데 노무현 정몽준 때 실패했고 세 차례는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당원들이 홍준표, 한동훈이라는 막강한 후보를 물리치고 김문수라는 꼿꼿한 후보를 만들어 주었는데 외부에서 용병처럼 후보를 끌어들이는 게 맞는 일이냐 이런 얘기도 나오, 나오지 않습니까?
어, 또 반대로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국민의힘은 결국은 이제 탄핵으로 무너진 국민의힘, 탄핵으로 무너진 한나라당, 이런 탄핵으로 무너진 보수는 용병을 통해서 재기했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용병을 통해서 한번 재기를 했고, 이번에는 한덕수라는 용병을 통해서 한번 재기해 보려고 한다.
예,
이런 이야기들이 깔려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깔려 있는 게 사실은 지금 현, 현실 정치입니다. 보수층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부분이고, 여론조사를 해보면 보수 지지층들 사이에서 한덕수, 김문수를 놓고 봤을 때 어느 쪽이 우세하게 나온지는 이미 수치로 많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상황을 가지고 보수는 어차피 반 이재명 연대라는 하나의 빅텐트에 모여야 한다.
음, 음, 예,
그런 대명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명분 싸움에서 일단 어, 김문수 후보는 조금 밀리지 않나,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예, 예, 예.
네.
진행자는 이제 아무 소리도 않고 질문만 해야 되는데 김 이사께서 자꾸 한동, 아, 저 뭐야, 한덕수 후보 얘기를 하니까 제가 본의가 아니게 이제 김문수 후보 얘기를 좀 한 겁니다.
아, 저도 이제 오해를 하시, 하실까 싶어서 한마디 보태자면, 한덕수 후, 아니, 한덕수 후보를 뭐 지지한다 이런 쪽이 아니고, 지금의 나와 있는 역, 그러니까 국민의힘 후보군들, 그러니까 보수, 범보수 후보군들의 여론조사를 살펴보면은 어느 분이 우위에 있다는 걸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laughs> 예. 보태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예. 음, 예, 예. 네, 네, 네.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뭐 특별히 그런 사적인 사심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예, 예. 아, 물론이죠.
네.
물론이죠. 예.
네.
자, 하여튼 국민의힘에 지금 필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요. 김문수 후보가 가진 건 시간뿐인데 국민의힘과 한덕수 후보에게는 시간이 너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한번 쭉 보니까 시간도 사실 이번 주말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후보 등록이 끝나버리고, 후보 등록이 끝나고 나면 사실은 시간이 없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이것이 조금만 더 지나가지고 후보 인쇄용지에 인쇄가 되는 시점까지 가버리면 진짜 루비콘강을 건너는 거거든요.
음. 네네. 예.
그런 상황이 되면은 아무래도 단일화의 의미도 없고요.
음.
단일화라는 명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번 주말, 이번 주말이 어쨌든 마지노선이 될 겁니다.
예. 네. 네네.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어떤 식으로든지 단일화가 성사되어야만 어, 적어도 뭐 싸워볼 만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 그 지금 한편으로는 이재명 후보 쪽 더불어민주당은 굉장히 느긋합니다.
예. 네. 예.
느긋하고 지금 법원, 예, 법원에서도 어, 저 고법의 항소심 관련해가지고 이것도 결국은 능, 미뤘거든요.
꽃놀이패. 예.
미뤘기 때문에 사법 리스크 이런 부분에서 일정 부분 자유로운 몸이 됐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어, 보수 진영은, 범보수 진영은 굉장히 다급해졌고, 예, 굉장히 이번 주말이 시간이 없는 상황이다.
다급하고. 예.
이렇게 봐집니다.
한쪽에서는 질주하고 있는데 이쪽은 지금 따라잡지도 못하고 말이죠. 허둥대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앞으로 이제 어떤 전개가 예상되는지 시인이시고 글 쓰는 분이니까 시나리오 한번 만들어 보시죠.
어, 사실은 뭐 제가 이 손바닥 안에 뭔가 답안을 갖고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고요. 근데 지금 제가 정, 저, 기자생활 시작한 지 삼십육 년인데 그동안에 대통령을 벌써 뭐 김영삼 대통령부터 해가지고 숱한 대통령을 선거를 치러봤고 뭐 대통령 선거 과정에 많이 참여를 해봐서 느낌이 있는데요.
네. 음. 예. 예.
이번 선거는 지금 갑작스럽게 진행되는 선거거든요.
음. 예.
갑작스럽게 진-, 진행되는 선거는 아무래도 준비가 잘 된 후보가 당선이 되는 쪽이 많았습니다.
예. 예.
그런 걸로 봤을 때 지금 우리 정치권에서 어느 정도 준비가 잘 돼 있다고 생각하는 후보가 누군가, 이거를 유권자들은 잘 판단할 것입니다.
음. 음. 예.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준비가 됐다는 부분이 예를 들어 후보가 빨리 정해져서 준비가 된 것이 아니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앞으로 나아갈 길, 앞으로의 방향, 이런 것에 또 삶의, 국민의 삶의 부분에서 얼마나 많은 경험을 갖고 고민을 많이 해왔던 후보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많이 생각을 해야 될 것인데요.
음. 음. 예. 네.
어, 결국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도 진보와 보수 일 대일 구도로 결국은 모아질 겁니다.
음. 예.
어떤 식으로든지 일 대일 구도로 모아질 것이고, 이 일 대일 구도로 모아지는 과정이 좀 복잡하긴 하겠지만, 어, 짧은 기간 안에 어떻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요.
네. 예.
그래서 결국 윤석열, 이재명 식의 어떤 지난 이십 대 대통령 선거처럼 굉장히 박빙의 승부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자, 오늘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